수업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미지하고 그리고 이미지에 대한 설명 바탕화면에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업로드를 하셨나요? 업로드 하는 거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다음에 이미지 클릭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drag and drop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업로드 클릭해 주시면 해당 이미지가 저희 닷홈 도메인에 있는 계정 밑으로 갔습니다. 자, HTML에서 2.html을 실행시켜 주십시오. HTML 2.html 실행시켜 주세요. 저희가 오늘 실습할 부분은 두 번째 메뉴입니다. 메뉴 2고요. 그리고 메뉴 3, 메뉴 4, 메뉴 5, 메뉴 6, 메뉴 7까지 이번에 전반부에 완성을 할 계획입니다. 홍길동 웹사이트라고 해서 저는 이제 맛집 소개 2를 완성을 했는데 이제 오늘 실습할 내용입니다. 결과 화면인데 이제 테이블로 이렇게 화면을 나눴어요. 테이블로 화면을 나눠서 두 개의 열로 구분을 했습니다. 테이블을 담았어요. 테이블을 담고 그 다음에 1열, 2열. 그래서 1열에 상단에는 이미지를 담고 그 다음에 이미지에 대한 설명, 또 2열에도 상단에는 이미지를 담고 2열 하단에는 이미지에 대한 설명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iframe이라는 태그를 이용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3차 시에 저희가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2차 시에는 메뉴 2에 대한 부분을 실습을 하고 저희가 지난 주차에 배우지 않았던 부분도 같이 실습을 하면서 제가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실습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먼저 맛집 소개 두 번째인데 메뉴 2하고 메뉴 3, 메뉴 4, 메뉴 5, 메뉴 7이 있는데 메뉴 2의 title을 좀 변경하겠습니다. 자, index.html을 클릭해 주세요. index.html, index.html을 클릭해서 메뉴 부분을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index.html을 클릭해 주세요. 14라인부터 19라인을 좀 변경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메뉴로 구성할지 생각해 보셨나요? 그래서 해당 사이트에 맞는 메뉴들로 변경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변경을 할게요. 여러분도 지금 변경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맛집 소개 2, 그 다음에 맛집 링크, 맛집 뉴스, 휴게 공간, 주인장 소개, 오늘의 시라고 변경을 했습니다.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R 키를 눌러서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index.html에 있는 메뉴 부분이 변경이 됐습니다. index.html은 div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왼쪽과 오른쪽으로 좀 구분을 해 두었습니다. 근데 이게 CSS 부분을 이용해서 스타일 시트라는 걸 이용해서 했는데 이건 좀 고급 웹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소스는 제공하지만 수업 시간에 설명은 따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변경 다 하셨나요? 그러면 2.html의 맛집 소개 2라는 거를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html 클릭해 주세요. 2.html 들어가겠습니다. 자, 맛집 소개 2를 클릭을 하면 메뉴 2라고 나오는데 이제 이 부분에 이미지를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도 가져와 보겠습니다. 메뉴 2를 먼저 삭제하시고요. 그 다음에 title을 좀 줄게요. h1에서 h1이라는 태그를 실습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맛집 소개 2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스타 맛집과 스테이크 맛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맛집 소개 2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title이 변경이 되었는데 여기에 이제 배경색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배경색을 입혔죠. 배경색과 글씨체를 한번 변경하는 거를 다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이라는 속성을 이용했는데 스타일이라는 속성은 모든 태그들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속성입니다. 스타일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값을 넣어줘야 됩니다. 값을 넣어줘야 되는데 스타일 안에 값을 넣을 때 값 부분은 속성 콜론 값 세미콜론, 속성 콜론 값 세미콜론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속성 값, 속성 콜론 값. 그래서 여러 개의 속성 콜론 값이 올 수 있습니다. 배경색이라는 속성을 넣어 보겠습니다. 배경색. 그래서 백그라운드 컬러라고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노란색으로 한번 변경해 보겠습니다. 글자색도 변경할게요. 컬러 값은 다크 블루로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스타일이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배경색을 노란색, 글자색을 dark blue로 변경을 했습니다. 자, 결과 한번 확인해 볼게요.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저희가 가운데로 정렬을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자, h1이라는 태그에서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안 배웠어요. 네, 안 배웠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h1이라는 태그를 잠깐 배웠는데 그 안에 속성을 좀 보겠습니다. 자, H 숫자 그리고 끝나는 H 숫자, 제목 글자죠. 시작과 끝나는 태그로 이루어져 있으며 1에서 6까지의 범위를 가지고 1이 가장 큰 제목 글자이고 6이 가장 작은 제목 글자입니다. h1하고 이 안에다가 스타일이라는 속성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스타일 실습을 해보았고요. 그 다음에 align이라는 속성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정렬이 가능합니다. 글자의 위치를 가운데로 이동하고 싶어요. 그러면 align 등호 센터라고 입력해 주시면 글자가 가운데로 정렬이 됩니다. 이 align하고 센터라는 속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래서 컬러 값을 주고 배경색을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맛없으면 차라리 굶어라 라고 배경색과 컬러 값이 나온 경우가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두 가지의 방법을 사용해서 글자 색과 배경색을 준 예입니다. 첫 번째 경우에는 자, 스타일 안에다가 배경색 콜론 색깔 값이죠. 스타일 안에 배경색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값을 입력을 했습니다. 값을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컬러 값을 주고 싶은데 폰트라는 태그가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컬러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inner 태그를 삽입했습니다. 이 부분이죠. 그래서 가장 우선권은 가장 안쪽에 있는 태그입니다. 똑같이 h1에다가도 컬러라는 속성을 주고 폰트라는 에도 컬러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컬러 값을 줘도 맛없으면 차라리 굶어라는 폰트에 있는 컬러가 우선시 됩니다. inner 태그가 우선시 돼요. 그래서 스타일에 만약에 이렇게 컬러라고 해서 오렌지라고 또 줬다고 해도 이 부분이 만약에 blue라면 폰트에 있는 컬러 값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이 원하는 방법으로 해야 되는데 첫 번째 방법은 h1의 스타일 속성을 이용해서 배경색을 주고 그리고 inner 태그를 폰트 입력해서 폰트가 가진 컬러라는 자체 속성을 이용해서 값을 넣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스타일이라는 속성을 이용했는데 스타일 속성 아래는 여러 개의 속성 콜론 값, 속성 콜론 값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컬러라는 속성, background color라는 배경색이라는 속성 두 가지를 넣어서 각각의 색깔을 표현을 했습니다. 자, HTML에서 사용되는 컬러 방식은요. 이제 우리가 컬러하고요. 컬러라고 입력하고 등호, 폰트, 컬러, 등호, 그 다음에 값을 입력을 하는데 값 부분에 컬러명이 올 수도 있고요. 한글은 안 됩니다. 영문만 되고요. 그 다음에 16진법이 올 수 있습니다. Hexadecimal이죠. 그래서 RGB를 16번 진법으로 표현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RGB 컬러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색을 표현을 할 때는 빨간색 부분에 최고치인 255를 주고요. 나머지는 0으로 채움으로써 빨간색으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값 부분에 사용될 수 있는 컬러 방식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폰트라는 거는 이제 배웠는데요. 저희가 이제 사이즈, 컬러, face라는 걸 이용해서 각각의 값을 적정하게 놓음으로써 글자에 대한 꾸밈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HTML5에선 지원하지 않지만 아직까지는 결과가 웹페이지에 표시가 됩니다. 자, 폰트가 가진 속성 중에서 유일하게 다른 태그들과는 다르게 컬러, 사이즈, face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태그들의 경우에는 사이즈라는 속성이 없고 컬러라는 속성도 없고 face라는 속성도 없기 때문에 스타일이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그 안에 속성 콜론 값, 세미콜론, 속성 콜론 값, 세미콜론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자, HR과 P와 BR에 대해서 배우는데 저희가 P와 BR에 대해서는 배웠는데 간단하게 이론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HR은 수평선을 그릴 때 사용하는 태그입니다. P와 BR의 차이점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P는 paragraph의 약자로 단락을 구분 시, 문단 구분 시 사용하는데요. 한 줄을 공백으로 띄워줍니다. 한 줄을 공백으로 띄워줘요. BR은 그냥 엔터, 줄바꿈 기능입니다. 한 줄을 넘길 때 사용하는 태그고요. 시작 태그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P의 경우에는 단독 태그로 주로 사용하지만 시작 태그와 종료 태그로 해서 짝을 이뤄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P와 BR 역시 align center라고 해서 정렬을 할 수 있습니다. 자, BR 자체적으로는 이제 사용을 못 하는데 P의 경우에는 이제 정렬을 이용할 때는 단독 태그가 아닌 시작 태그와 종료 태그로 짝을 이뤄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특수 문장까지 살펴보고 다시 실습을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꼴 관련 태그인데 이제 이것도 실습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다음에 특수 글자입니다. 특수 글자. 이것도 실습을 해볼 텐데 만약에 여러분이 오늘 저는 BR이라는 태그를 배웠습니다 라고 BR이라는 글자를 입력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자, 지금부터 실습을 제가 잠깐 해볼게요. 따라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저는 BR 태그를 배웠습니다. 이 문장이 그대로 표시가 되고 싶습니다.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BR이라는 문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거는 태그로 인식을 해서 줄바꿈 기능이 적용됐습니다. 그러면 특수 문자에서 이 부분을요, 변경 한번 해볼게요. 특수 문자, 특수 글자 가보십시오. 클릭하시고요. 내가 변경하고자 하는 부분을 마우스로 선택을 일단 했습니다. 그 다음에 클릭을 하고 이 부분을 변경할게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특수 글자 해서 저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맛집 소개에서 오늘 저는 BR 태그를 배웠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오늘 저는 BR 태그를 배웠습니다 라고 우리가 표현하고 싶은 대로 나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copyright라는 문구를 쓰죠. copyright, 그 다음에 okche@mju.ac.kr 하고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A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C로 한번 변경해 볼게요. C, 그 다음에 저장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copyright를 나타낼 때 이제 C를 대면하는, 그래서 우리가 특수 기호죠. 그걸 표시할 때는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작권이 이 이메일 주소한테 있다는 부분을 모든 웹페이지에 가면 최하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미지 실습을 좀 해볼게요. 여기다가 이제 HR이라고 하나 입력을 해주시고요. HR이라는 태그를 입력을 하고요. HR은 밑줄입니다. 수평선. HR이라는 거는 수평선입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이미지. 그래서 저희는 두 개의 이미지를 추가하겠습니다. 이미지 아이콘을 클릭할게요. 커서를, 마우스를 여기다 깜빡깜빡 하시고요. 이미지 아이콘 클릭해서 이미지 태그를 가져오겠습니다. 이미지. 그럼 파일을 선택하라는 창이 뜨죠. 그럼 바탕화면으로 가시고요. 바탕화면. 그 다음에 1.jpg라는 걸 아까 다운로드 받았죠. 해당 이미지를 선택해서 열기 해 주십시오. 그러면 친절하게 이렇게 태그와 함께 속성의 값까지 가져왔습니다. Alt에서 파스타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해당 이미지가 대표하는 이미지명을 작성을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장해 보고요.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과가 나올까요? 지금 절대 주소가 사용됐습니다. 절대 주소라는 거는 내 PC에 있는 시발점부터 해당 1.jpg라는 파일을 가져오는 겁니다. 저는 C부터 시작을 합니다. 맛집 소개 1을 하면 이미지가 안 나오고요. Alt에 있는 문구가 표시가 됐습니다. 파스타라고 나오죠. 이 부분 잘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미지를 나오게 하려면 상대 경로로 변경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1.jpg라는 이미지는 어디에다 저희가 업로드를 시켰죠? 이미지에 한번 가보세요. 그 다음에 1.jpg 클릭하지 마세요. 이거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가 쓰는 거는 에디터예요. EditPlus라는 에디터이기 때문에 이미지를 로딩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지를 로딩하는 툴이 아니에요. 그래서 취소하시고요. 1.jpg의 경우에는 HTML 밑에 이미지라는 디렉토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작업하는 2.html은 HTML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의 밑에 있는 1.jpg를 불러오기 위해서는 절대 주소로 표현된 이 부분을 이미지라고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맛집 소개 2라고 했더니 이미지가 나와요. 이미지가 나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글씨를 작성을 했는데, 문장을 하나 작성을 했는데 이미지 바로 옆에 붙어서 나오죠. 줄바꿈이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거는 이 부분도 하나의 글자, 텍스트를 의미한다는 겁니다. 이미지는 텍스트입니다. 이미지는 텍스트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의 이미지는 한 글자로 인식을 해요. 한 글자로 인식을 합니다. 만약에 여기에다가요, 저희가 얼라인 센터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떤 기능이 나오는지 볼게요. Align Center라고 입력을 하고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Align Center라고 입력을 했는데 이미지가 가운데로 정렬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미지가 가운데로 정렬이 되는 게 아니고 글자의 경우 우리가 입력했던 글자가 바로 가운데로 이동을 했죠. 가운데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가운데 정렬이 되는 게 아닙니다. 한번 이거 지워볼게요. 제가 이 문구를 지우고 저장한 다음에 맛집 소개 2라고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결과를 확인했더니 얼라인 등호 센터라고 했더니 이미지가 가운데로 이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얼라인 센터라고 입력을 하면 그 다음에 입력하는 글자가 가운데로 와서 배치를 합니다. 맛있는 파스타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저장하면 맛집 소개 1을 했을 때 이렇게 맛있는 파스타라고 결과가 나옵니다. 자, 맛있는 파스타라고 결과가 나왔죠. Align Center라는 부분을 맛집 소개 2에 넣었으면 어떡할까요? Align Center라는 부분을 맛집 소개 2에 넣었어요. h1 스타일 옆에다 넣으면 가운데 정렬이 됩니다. 가운데로 정렬이 됐죠. 그래서 이 Align Center는 이미지를 가운데로 정렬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가운데로 정렬하는 방법은 이미지 이 전체를 정렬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HTML 태그 중에서 이미지를 가운데로 이동할 수 있는 태그가 있어요. 찾아보세요. 어디 있을까요? 이미지를 가운데로 이동하는 태그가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이거는 잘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는요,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되고 가운데로 그러면 이제 이미지가 가운데로 정렬이 됩니다. 가운데로 이미지가 정렬이 돼요. 그래서 이제 맛있는 파스타의 경우에는 이제 밑으로 이제 가버렸죠. 밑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가운데로 정렬이 됐기 때문에 맛있는 파스타의 경우에는 센터가 이제 옆에 사용이 됐기 때문에 이제 밑으로 작용이 됩니다. 이걸 이 안에다 넣게 되면 같이 가운데 정렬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실습을 좀 해봤는데요. 많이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테이블로 변경을 하는 것도 해볼 텐데요. 일단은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이미지를 하나 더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미지. 그래서 이미지 아이콘 누른 다음에 2.jpg 그리고 상대 경로로 변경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Alt에서 스테이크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맛집 소개 2라고 다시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미지 두 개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금 이제 센터를 다시 이제 제가 빼볼게요. 빼보고, 그 다음에 이제 문구도 이제 입력을 했습니다. 문구도 입력을 했어요. 그래서 br 태그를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줄바꿈, 여기도 줄바꿈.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문구를 좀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좀 길게 한 두세 줄 정도 입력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3차시 때 실습을 이어서 할 건데 그 전에 여러분이 문구를 좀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두세 줄 정도 가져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스테이크랑 파스타 이미지가 보입니다. 파스타 이미지가 보이는데 각각의 사이즈가 달라요. 그래서 그 width랑 height 값을 조정해서 사이즈를 동일하게 좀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거를 640, 뭐 이렇게 348 해도 되고요. 좀 동일하게 사이즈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동일하게 사이즈가 나오고요. 이거는 맛있는 파스타라고 하고 여기다 BR을 다시 입력할게요. BR이라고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맛있는 스테이크 밑에도 BR이라고 입력해서 구분을 좀 지어 주겠습니다. 자, 이미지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의 결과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맛있는 파스타라고 해서 BR을 넣은 이유는 BR을 넣지 않게 되면 이미지가 바로 붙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보기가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보기 좀 좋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변경을 해 두었습니다. 이 부분은 3차 시에 테이블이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조금 더 예쁘게 변경을 할 겁니다. 만약에 이제 옆에 나란히 가게 하고 싶어요. 이미지들만. 그러면 방법이 이제 BR을 다 빼주세요. BR을 빼고 문구도 빼 주십시오. 제외시키고 BR 제외하고 문구도 제외시키고 저장을 하게 되면 지금 이제 화면을 줄였을 때 옆에 보입니다. 옆에 보여요. 옆에 나란히 보입니다. 옆에 나란히 보이는데 조금 이상하죠? 이상한데 그래서 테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2라고 하고 2라고 하고요. 저장해서 맛집 소개 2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위에 스페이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HR이라는 걸 밑에 바로 이제 1.jpg가 와야 되는데 약간의 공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이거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결과를 한번 확인하면 지금 결과가 저는 원활하게 안 나왔는데 원활하게 나오신 분도 있을 겁니다. 얼라인 센터를 넣기 때문에 이제 얘가 가운데로 가면서 이러한 부분이 됐는데 한번 결과를 확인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얼라인 센터를 없애게 되면 지금 가운데로 갔던 부분이 위로 올라오면서 나란히 두 개가 보이게 됩니다. 화면을 조정하면은 이제 나란히 보이고요. 지금 화면을 이제 100%로 하게 되면 밑으로 가게 됩니다. 해상도에 따라서 이미지의 배치가 달라지게 됩니다.